응징의 시간인데 빨리빨리 응징 안 된다고 화내지 말라고
음.
네.
음.
조급해하지 말고. 왜냐하면 이게 셀 권력자의 친위 쿠데타였잖아요.
네.
현직 대통령이 벌인 친위 쿠데타였는데 간단히 제압이 안 된다고.
그렇죠. 아, 그러니까 힘들어. 그렇죠.
앞으로도 계속 울퉁불퉁한 일이 더 뭐가 있을지 몰라요.
음.
네.
근데 그때마다 자꾸 화내고 욱하고 이러면 나만 손해야.
음.
에?
경호처의 역할이 하나도 안 나와 있습니다. 거의.
음.
음음음음.
묘해요. 윤석열이 내란을 획책하는 과정에서 접촉한 모든 사람들이 경호처를 통해서 윤석열과 접촉을 했어요. 근데 저기에는 경호처 사람들이 안 나와요.
네.
음음.
음. 네.
그래서 뭔가 경호처를 털면 검찰 고위층 수뇌부가 다치는 일이 있는 것 같다. 조기 대선을 하게 되면 정권을 바꾸고 나면 특검을 해서
네. 네.
음음.
이것까지 포함해서 이 주요 임무 종사자들만 저기서 다루고 있는데 더 넓게 퍼져 있는 숨겨져 있는 뿌리들 여기까지 전부 파내는 날이 올 것이다.
네. 음. 아.
그러니까 항상 내가 막 화가 날 때는 처지를 바꿔놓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져요.
음.
<laughs> 예.
아.
내가 국힘 당원이다.
네.
음.
내가 국힘의 국회의원이다.
그럼 어떨까 싶어.
음.
내가 윤석열 뭐 부하다.
음.
내가 윤석열이다.
음.
내가 김건희다.
음.
이렇게 생각해보면 내가 이준석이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나라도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음.
네.
아. 예?
경호처의 역할이 하나도 안 나와 있습니다. 거의.
음.
음음음음.
묘해요.
묘해.
이 윤석열이 내란을 획책하는 과정에서 접촉한 모든 사람들이 경호처를 통해서 윤석열과 접촉을 했어요.
음.
근데 저기에는 경호처 사람들이 안 나와요.
네.
음음.
음.
그럼 왜 검찰이 경호처를 속 뺐지?
음음.
음.
어.
그거하고 연관해서 왜 경호차장, 김성훈 경호차장 그 이벤트남?
음,
네.
예.
이벤트나.
<laughs>
<laughs>
이벤트남
구속은 왜 막지?
음.
이 구속영장을 왜 두, 두 번이나
두 번이나
음.
저렇게 기각하고
음 기각을 했죠.
네.
경, 경찰 국수본에서 요청했는데,
음.
네.
그리고 왜 김성훈이 지금도 윤석열 뒤를 졸졸 따라다니게 저렇게 방치하고 있지?
음음.
그렇죠.
윤석열의 모든 동선에는 경호처의 누군가가 항상 같이 다녔는데
네.
음음음.
네.
왜 뺐을까?
음.
어.
그 합리적인 의심이잖아요, 이게.
그렇습니다.
음.
매우 합리적입니다.
그 이제 경호처를 굳이 봐줘야 될 이유는 없지 않아요?
그렇죠.
그럼요. 예.
김성훈이가 뭐라고?
근데 자기 자신을 봐주는 거는
해야지.
필요하죠.
늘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뭔가 경호처를 털면 검찰 고위층 수뇌부가 다치는 일이 있는 것 같다.
음.
음.
그렇죠.
내란의 재구성에서 축이 여러 개가 있는데 한
네.
음.
축이 완전 빠져 있다는 느낌이 드는 게 경호처예요.
맞아요.
경호처.
예. 아니 검찰은 뭐 없을 수도 있죠.
음.
음.
나중에 뭐 합수부 만들어지고 거기 합류하면 되니까 천천히 했을 수도 있어요.
네.
음.
근데 경호처를 왜 뺐지?
네.
경호처를 빼주지 않으면 안 되는 어떤 절박한 음. 검찰만의 사연이 있지, 사정이 있지 않을까.
아.
그래서 저는 심우정 검찰총장을 좀 의심해요.
의심한다.
의심한다.
예.
의심한다.
음.
아, 의심해.
예.
왜냐? 자꾸만 비화기 서버를 김성훈이가 접근 못하게 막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막고 있잖아요.
압수수색을 못하게 막고 있죠.
압수수색 막고 있잖아.
예.
그러면 검찰 입장에서는 음. 이 아주 나쁜 놈이구만 하고 제일 먼저 잡아가야 되는데 얘를 구속을
네.
안 해요.
안 해.
음.
이거는 저는 검찰을 의심할 충분한 사유가 되고, 이것은 뭐 특검도 통과가 안 되면 안 되고 그러니까 검찰을 수사할 방법은 없죠.
네. 네.
그러나 조기 대선을 하게 되면 정권을 바꾸고 나면 특검을 해서 이것까지 포함해서 이제 이 주요 임무 종사자들만 저기서 다루고 있는데 더 넓게 퍼져 있는 숨겨져 있는 뿌리들 여기까지 전부 파내는 날이 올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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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반드시 올, 온다 이거죠.
반드시 오죠. 음. 반드시 오죠.
어, 정권 교체가 되면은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 안 할 테니까
그럼요.
아, 그럼.
특검은 뭐 당연히 출범하는 거죠.
바로 특검 출 바로 출범하는 거죠. 예.
아, 그리고 검찰 조직 내에서도 음. 그 조직의 특성상 지네 조직의 이익을 위해서 또 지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음.
예.
심우정이가 뭐였고 대검 차장은 뭐였고 나불나불나불 하는 애들이 나옵니다. 그때 되면 아, 아, 그때 왜 수사를 못했고 뭐 이러면서 지금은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왜 못하게 하냐고 그러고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아, 그때 되면은 아, 아 그렇습니까? 아, 아 그래요?
음음.
아, 아 오히려 아, 특검 출범하면은 그 수사는 쉽게 되겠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특검이 출범하기 전에
음음.
아 전에, 아 전에,
뭐라도 했다는 걸 보이기 위해서 막 나댈 거라니까.
음.
특검 출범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아, 아 네네네네.
새 정부가 출범해도. 그러니까 <laughs>
아, 그 하나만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조기 대선이 치러지면 국민의힘에서 그래도 누가 나오면 가장 무서운 경쟁자가 될까요?
무서운 경쟁자는 없는 것 같고요.
아, 그건 진짜 없을까요?
예, 그 이제 제가 보기에는 여러 사람 지금 지금은 나서고 있는데 흐름을 보면 김문수 대 홍준표 이렇게 가는 거 아닌가? 경선은?
음.
아, 그렇게 보이십니까?
예.
아, 김문수 대 홍준표.
예.
어.
다 오세훈은 자기라고 생각하고 이준석은 또 자기라고 생각하고 그런다는데요.
아, 이준석 얘기 좀 그만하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들은 얘기는 아니 요즘 얘기는
너무 스트레스입니다, 진짜.
음.
오세훈하고 한동훈이가 손을 잡고 어
음.
아, 오세훈 한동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한동훈 서울시장 예, 예, 예
오세훈이 대권 뛰고 한동훈이 서울시장 뛰고 뭐 그런 얘긴데,
아, 그런 게 있어요.
그런 얘기가 있고 저 이준석이는
아이 한동훈은 나 명예훼손으로 유죄 선고받게 한 거 막 빼고는 성공한 게 한 개도 없는 사람이잖아.
진짜 그렇더라고. 네,
그러니까
<laughs> 예.
진짜. 예.
이준석이는 그렇게 해서 만약에 오세훈이 약진을 하면 그거는 명태균이 가만 놔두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나다.
음. 음.
아, 이렇게 생각하고
음.
아, 아 그런 거예요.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laughs>
그 이제 명태균한테 안 걸린 사람은 김문수밖에 없잖아
아, 예,
그렇죠.
지금.
없어요, 김문수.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준석은 결국은 김문수가 저쪽 당 후보가 될 거고
아무것도 없어.
음.
그러면 쟤들 입장에서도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지한테 와가지고 손을 내밀어서 결선하자고 할, 할 거다.
그러니까 자기를 어 맞아. 들어갈 거다.
이렇게 생각한대 지금.
그러니까. 맞아. 그렇게 생각해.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준석이 지금 이렇게 먼저 치고 나오는 것은 "나 여기 있어요예요.
음, 그거 저,
국민의힘 언제든지 나한테 러브콜 해. 나는 갈 거야."
음.
이런 생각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그걸 해야
어.
예.
이제 명태균 폰 명태균 사건이 혹시 이제 혹시가 아니라 저거는 필연적으로 터질 거기 때문에 그때 자기 방어를 하려면
음. 그렇죠. 자기 방어도 하죠.
그렇죠.
그냥 국회의원만 하고 있어 갖고는 이게
안 되죠.
안 되니까.
예, 잘
예예예.
아, 아 대선 주자를 해야 돼요?
방어가 안 되잖아요. 그 이해해요. 그렇게 하는 거. 지금 막 벌써 막 홍대가 기자회견하고 막 이러는 거 막 저 무슨 존 에프 케네디 뭐 오바마 뭐 뭐 뭐
예예예예.
이해한다고요?
빌 클린턴 얘기하는 거 이런 거 그 진짜 진짜 나이 빼고는 공통점이 한 개도 없는 사람들을 막 주워 섬기잖아. 어, 여부 그러면 그러겠냐고.
음.
이게 민주당이 지금 개혁신당한테도 그 헌법수호 원탁회의에 참여하라고 제안을 했단 말이에요.
아니
예.
그거 보면서 또 화나시는 분들도 있을 줄 몰라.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왜 저것들하고 또 어.
그게 접니다.
음음.
그게 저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런 전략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이준석이 참여하면 이준석은 저쪽으로는 못 붙는 거야 이제.
음. 음. 음.
근데 참여 안 하면
아,
음. 붙는 거지.
안 하면 본심이 드러나는
아,
그렇지.
거지.
아, 리트머스 시험지?
음.
그럼 그러니까 나름 다 <laughs> 민주당도 음,
그러니까 싫어하지 마세요. 거기
아,
생각한다고.
들어오면 못 가는 거야 글로.
그걸 바둑에서는 응수타진이라고.
<laughs>
아,
내가 딱 붙였을 때 젖히나 느나 이런 거 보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늘면 늘면 어, 어, 수,
음.
아,
음.
수고타거나 이런 거 맞젖히면 붙였는데 젖히고 어, 붙여왔는데 내가 젖혔는데 끊으면 한번 해보자는 거지.
음,
그러니까 순간순간
아,
음.
하나하나 이렇게 막 그거에 일희일비하지
예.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마시고, 예, 예. 그냥 그냥 유 작가님이나 저나 다른 공무원들 가능성 없는 사람들이 얘기할
네.
그렇지.
때는 그래도
아, 아, 죄송합니다.
어.
네. 아, 일일비에 아, 표본입니다, 제가.
예.
아, 아, 죄송합니다.
욱, 욱하지 말고. 어.
네.
하지 말고.
아, 아, 바로 접니다. 그, 그, 그 사람이 저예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런 분들 많아요.
네.
그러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항상 내가 막 화가 날 때는 처지를 바꿔놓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져요.
음.
아,
예, 예.
내가 국힘 당원이다.
네.
음,
내가 국힘의 국회의원이다.
그럼 어떨까 지금.
음.
내가 윤석열 뭐 부하다.
음.
내가 윤석열이다.
음,
내가 김건희다.
음.
이렇게 생각해보면 내가 이준석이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나라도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음,
네.
음.
아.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이라니까 윤석열 마지막에는 김건희가 시킨 건데요 이렇게 나올 거다. <laughs>
더 나가면 나 윤석열 아닌데 라고 말해.
<laughs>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것도 그렇네. 헌재 재판관들 막 흔들고 저렇게 발악을 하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상식적인 행동을 안 하는 것은 자기들의 불안감이 그만큼 높다는 걸 증명하는 거죠, 결국은.
예. 음. 그렇죠. 그럼요. 예.
음,
이길 가능성이 전혀 없으니까 그렇게 악 쓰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불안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 내 얘기 여러 번 했잖아.
음.
그게 응징의 시간인데 빨리빨리 응징 안 된다고 화내지 말라고
음.
네.
음,
조급해하지 말고. 왜냐하면 이게 셀 권력자의 친위 쿠데타였잖아요.
네.
그렇죠.
현직 대통령이 벌인 친위 쿠데타였는데 간단히 제압이 안 된다고.
아, 그러니까 힘들어. 그렇죠.
앞으로도 계속 울퉁불퉁한 일이 더 뭐가 있을지 몰라요.
음.
네.
근데 그때마다 자꾸 화내고 욱하고 이러면 음. 나만 손해야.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따지고 보면은 지금 윤석열 세력 중에 군대 빼고는 다 그대로거든,
음. 그렇지.
그렇지.
지금도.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쉬울 리 없는 거죠.
음음. 맞아요. 음.
예.
아우, 또 최상목 생각하니까 또 화가 나는데 이걸 좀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란 수계 대행인데 내가 얘기하잖아.
내란 수계 대 어, 내란 어,
대통령 권한 대행이 아니고 내란 수계 권한 대행이라니까. 그러니까 그 최상목 씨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또 다 이해가 돼요, 이게.
음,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이해가 된다.
그래.
동의한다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아니 열심히 계산해서 나름 그래도 플러스가 되는 쪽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네.
최상목도. <laughs> 입은
네.
그래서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야 이거 위헌이야 권한쟁의 심판
남는 쪽으로.
음.
결과 나오면 내가 보기엔 임명해.
네. 음음. 못 이긴 척.
아,
네, 못 이긴 척.
예.
음.
아, 못 이긴 척.
음, 임명할 가능성이 더 높아요.
음.
그때 이제
그러면은 최상목이는 또 그 생명을 유지하네.
생명 연장을
아.
와, 진짜
하는 거지.
<laughs>
그것도 약오르네. 야, 임명해도 약오르네.
그러나 탄핵되고 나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 내란 특검으로 이 조사 받아야 돼요,
와. 음. 아, 뭐
그럼요.
최상목도.
그렇겠죠.
그러면
그러니까 최대한
네.
절대로 그러니까.
시간을 벌어야 되는 거고요.
아.
그때 가서 이제 제 결정입니다 이렇게 또 안 하고 누구 또 끼워 넣어서 법무부가 하라는데요?
음음.
이렇게 하면서 또 할 거야.
뭐 그런 식으로. 그렇지. 음.
예.
아. 알겠습니다.
그래 다 우리가 입장을
네.
음.
바꿔놓고 생각해 보면 이해 못할 바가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현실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laughs>
음.
다.
음.
이게 철학적으로는 헤겔 선생님의 말씀이 그거 아니야.
음.
현실적인 것은 이성적이고 이성적인 것은 현실적이다.
예.
음.
음.
현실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은 다 들여다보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이유가 있다. 음.
이유가 있다.
이유가 있다.
예.
음.
김건희 씨가 이혼 소송을 건다고 해도 놀라지 말라고.
아, 네.
어.
<laughs> 알겠습니다.
거기엔 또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네.
음.